이 세상에 어느 누구라도 부인할 수 없는 그러한 사실이 있습니다. 그것은 이 시대가 환란의 시대라 하는 것입니다. 누가 뭐라고 해도 이 세상에 환란의 시대가 이제 다가오고 있다 하는 사실을 우리는 동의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사실은 지금부터 시작된 것이 아닙니다. 벌써 오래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미 주님께서 이 땅에서 우리들에게 이제는 환란의 때 마지막 때가 다가왔다고 말씀하시면서 너희가 세상에서 다가오는 징조들이 이러이러하다 하고 하신 말씀이 얼마나 많았습니까? 그래서 사실은 지난 2000년 동안 되어지는 모든 일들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경고하신 이제 마지막 때의 사인을 보면서 우리는 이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지금 우리가 사는 시대는 어떤 시대이겠습니까? 그야말로 마지막 그 시대 중에 마지막, 그래서 말세지 말이라 그러죠. 정말 이 마지막 때의 마지막 때가 되었음을 우리는 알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이 요한계시록 7장 말씀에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이 바로 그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여기 보면 이 세상의 바람을 잡고 있는 네 천사라고 하는 표현이 나오는데, 이 표현을 자세히 우리가 한번 보면 이 천사는 오늘 2절 말씀에 바로 이렇게 말하죠. 땅과 바다를 해롭게 할 권세를 얻은 네 천사라, 그렇게 말합니다. 땅과 바다를 해롭게 할 권세를 얻은 네 천사. 여러분, 이 세상에 이미 이 세상에 우리가 생각할 수 없는 많은 환난, 고난, 시련, 해를 가하기 위해서 허락을 받은 그런 네 천사가 있다는 것입니다. 지금 이 세상을 움직이고 있는 이 천사들, 이것은 이 세상을 해하게 할 권세를 얻은 천사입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가 점점 점점 더 암울해지고 있는 것이죠. 더 죄악이 관영해지고 있습니다. 그야말로 그 옛날 노아 때의 그 백성들이 하나님을 떠나서 하나님께서 내가 이 인생들을 지었음을 내가 한탄한다, 후회하신다, 그렇게까지 표현할 때가 있었지 않습니까? 바로 그때 심정처럼 지금도 하나님께서 이 시대의 인생들로 인해서 얼마나 얼마나 가슴 아파하시고 통탄해 하시고 정말 지금도 우리를 보면서 눈물 짓고 계시는 그 하나님을 우리는 생각하지 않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 세상을 향해서 천사들에게 이 세상을 심판할 권세, 이 세상을 해할 권세를 주셨다는 것입니다. 그 천사가 지금 이 세상을 붙잡고 있어요. 우리가 지금까지는 하나님께서 참 감사하게도 네가 그런 권세를 받고 있지만, 이 세상을 해할 권세를 받고 있지만 아직까지는 그 세상에 해를 끼치는 바람을 불게 하지 말라, 그렇게 하나님 말씀하고 있잖아요. 지금 우리에게 불어오는 이 바람은 천사가 지금 이 바람을 붙잡고 있는데 이 세상에 해할 바람을 붙잡고 있는 그 손마디마디 사이에서 그저 새어나오는 아주 그야말로 미약한 바람이 불고 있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네가 아직까지는 바람을 불게 하지 마라 하고 말씀하신 것이 바로 오늘 요한계시록 7장 1절 말씀이에요. 우리 다시 한번 읽어봐요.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해할 권세를 향해서 하나님이 주신 메시지가 어떤 것인지 한번 보십시다. 이 일 후에 내가 네 천사가 땅 네 모퉁이에 선 것을 보니 땅의 사방에 바람을 붙잡아 바람으로 하여금 땅에나 바람에나 각종 나무에 불지 못하게 하더라. 그래. 우리가 언뜻 보면 이 천사들이 바람을 붙잡고 바람이 불지 못하도록 막고 있는 것 같이 보이지 않습니까? 그런데 바로 이 네 천사가 사실은 그 바람을 불게 하는, 이 세상을 해할 수 있는 권세를 가진 천사들이 이 네 천사라 이 말입니다. 그런데 아니 이 천사들이 바람을 불게 하기 위해서 이제 막 손을 놓으려고 하는 그 순간에 오늘 2절 말씀에 이 사도 요한은 또 한 가지 이 기가 막힌 장면을 보게 되는 것이죠. 또 봄에 다른 천사가 살아계신 하나님의 인을 가지고 해돋는 데로부터 올라와서 땅과 바다를 해롭게 할 권세를 얻은 네 천사를 향하여 큰 소리로 외칩니다. 서라는 것입니다. 잠깐 더 기다려라고 하는 것이지요. 아주 큰 소리로 그 해돋는 곳에서 인을 가지신, 인을 치시는 그분이 그 인을 가지고 해돋는 데로부터 올라와서 그 천사들에게 이렇게 외치고 있습니다. 3절 말씀, 가로되 우리가 우리 하나님의 종들의 이마에 인치기까지 땅이나 바다나 나무나 해하지 말라 하는 것입니다. 참 여기 보면 표현이 아주 참 마음에 새롭게 다가옵니다. 자, 보십시오. 3절에 우리가 그래요. 우리가. 여러분, 사실은 여기에 인을 가지고 올라오는 그 천사가 누구인지 우리는 알지 못합니다. 그런데 그 천사들이 말이죠, 우리 하나님의 종들의 이마에 그래요. 우리 하나님의 종들의 이마에. 이미 이 세상에서는 하나님께서 사랑하고 하나님이 아끼고 너희는 나의 종이구나. 이 세상 수많은 인생들 가운데 정말로 내가 지은 것을 후회하고 한탄하는 이 인생들 가운데서 나를 바라보고 나만을 바라보고 나의 말을 기억하고 나의 말을 순종하는 나의 종들, 착하고 충성된 하나님의 청지기들이 있는 것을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우리 하나님의 그 종들을 그 이마에 인치기까지 땅이나 바다나 나무나 해하지 말라. 얼마나 이 땅에서 이 수많은 인생들 가운데 하나님을 기억하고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사모하는 인생들을 향한 하나님의 마음을 우리가 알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해하시고 싶으실까요? 이 세상을 환난을 주시는 것이 하나님의 마음일까요? 결코 그럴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은 지금도요, 하나님의 주신 말씀을 우리가 너무 잘 알지 않습니까? 천년이 하루같이, 하루가 천년같이 하나님이 기다리신다 그래요. 여러분, 이 말씀이 무슨 말씀이겠습니까? 정말 이 순간도 마지막 마지막 한 사람이 하나님 앞에 돌아오고 이 순간까지, 마지막 순간까지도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그 사랑과 은혜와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 행하신 일이 무엇인지를 깨달아 알고 하나님께 나오기를 기다리는 하나님의 심정을 우리가 아는 것입니다. 이제나 저제나 집 나간 자식을 기다리는 부모의 심정처럼 말이죠.
정말 이 마지막 때에 하나님이 더 이상 이 세상을 그냥 두고 볼 수는 없는데, 이 세상 마지막 심판을 내려야 하는데, 하나님께서 단 한 사람이라도 더 주님께 나오기를 기다리는 그 하나님의 마음을 우리가 알지 못하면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라 말할 수가 없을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고 하는 것이 무엇이요? 어떻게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이지요? 무엇으로 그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아는 것이지요? 무엇으로 그가 하나님의 참 진실한 종인 것을 아는 것이지요? 사실은요, 하나밖에 없어요. 하나님의 마음을 아는 사람이에요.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그 놀라운, 그 너무나 너무나 절절하게 우리를 향하여 사랑하시고 아끼시고 우리를 살리시기 원해서 당신의 생명을 부어주신 하나님의 마음을 아는 사람. 그 하나님의 마음을 알면 그 하나님을 믿지 않을 수가 없지 않아요. 그 하나님의 마음을 알면 하나님께서 영원한 생명이시구나. 우리가 생명을 얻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의 성품으로 들어가게 되는 것은 오직 그 하나님을 알 때, 그지요? 그래서 영생은 우리가 이 살아계신 하나님을 알고 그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당신의 아들을 보내어 주신 것을 아는 것, 그것이 바로 영생이라 말하는 것입니다. 회개한다는 것이 또 뭡니까? 그것은 우리가 하나님의 마음을 알 때, 아, 내가 왜 지금까지 이 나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을 알지 못했을까? 나를 이토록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왜 나는 그렇게 알지 못하고 그렇게 무정한 마음으로 이 세상 속에서 살았을까? 바로 그런 마음을 갖는 것을 회개한다, 우리가 말하지 않습니까? 결국에는 하루가 천년같이 천년이 하루같이 우리를 위하여 기다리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아는 자에게 영생이 부어지는 것이고, 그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의 이마에 네가 내 마음을 아는구나 하고 인정함을 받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인을 받는 것이라 하는 거죠. 그래서 이 세상에 환난의 바람이 불기 전에 여러분, 이 인을 가지고 온 다른 천사가 내가 우리 하나님의 종들의 이마에 인을 치기까지 너희는 그 세상을 해하는 바람을 불게 하지 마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제가 지난 주일에도 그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하나님이 심판할 때에 여러분 이 땅에서 이미 하나님의 마음을 알고 하나님의 그 얼굴을 바라보면서 살아가는 성도들의 하나님을 향한 간절한 기도가 얼마나 소중한지 몰라요. 이 땅에서도 우리 주님께서 하나님 앞에 그렇게 눈물로 기도했던 것처럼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아는 우리 성도들이 하나님, 이 마지막 때에 내가 기도합니다. 이 하나님의 은혜를 알지 못하는 이 심령들, 정말 어리석고 무지하고 미련하고 패역한 이 심령들을 주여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정말로 이들의 마음속에 이 악한 원수들, 정말 이 세상의 이 악한 세력들, 그 모든 궤계를 알고 또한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는 마음을 주셔서 그들이 하나님 앞에 돌아오게 하옵소서 하고 중보하며 기도하는 것이 얼마나 소중한지요. 여러분, 우리 성도들의 중보기도, 하나님께서 가장 귀히 여기신다고 하는 그 성도의 기도, 금향로에 놓아서 하나님 앞에 아름다운 향으로 하나님께 올려진다고 하는 그 기도가 어떤 기도이겠습니까? 바로 이 하나님의 마음을 품고서 눈물로 이 죽어가는 영혼들을 위하여 하나님 앞에 중보하는 그 아브라함의 기도 때문에 50명이 되어야 되었던 그 숫자가 10명까지 줄어들게 되었죠. 물론 그 10명의 의인이 없어서, 그 10명 온전히 하나님을 바라보는 그 심령이 없어서 소돔과 고모라는 심판을 당할 수밖에 없었지만은, 우리가 아브라함의 기도와 또한 하나님께서 그 아브라함의 기도를 하나님이 정말 그대로 받아주시고 그 아브라함의 기도에 의해서 하나님의 입맞는 숫자 그리고 하나님의 백성의 숫자가 그렇게 달라질 수도 있는 것이구나 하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여기 보면 입맞은 자의 숫자가 나오게 되지 않습니까? 이것 때문에 우리가 얼마나 많은 혼동을 겪습니까? 지금도 많은 미혹 가운데 수많은 성도들이 잘못된 생각을 가지고 있어요. 이 숫자, 여기 보면 유다 지파 중에 입맞은 자가 12,000이요, 르우벤 지파 중에 12,000이요, 갓 지파 중에 12,000이라 하면서 12지파에게 다 같은 숫자로 말씀해 주고 있어요. 이 숫자가 어떤 숫자이겠습니까? 여러분, 처음에 50명이었던 숫자가 10명까지도 갔어요. 그렇죠?
그처럼 말입니다. 하나님의 숫자는 하나님께서 그 마지막 순간까지 기다리시는 숫자, 하나님께서 이 마지막 순간까지 한 사람이라도 더, 한 사람이라도 더, 한 영혼이라도 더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고 돌아오는 그 숫자를 우리가 어찌 알겠습니까? 그러나 하나님은 아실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 세상에 하나님의 은혜를 알고 돌아오는 인생들, 또한 결국 하나님 앞에 멸망받는 그 인생의 숫자를 하나님은 이미 훤히 알고 계세요. 그러나 그것을 우리가 상상할 수는 없는 숫자입니다. 그건 아무도 모르는 숫자예요. 오직 하나님만 아십니다. 여러분, 정말 우리가 끝내 하나님께서 선택하신 하나님의 백성에 들어가는 것, 그것도 하나님은 아시겠지만, 그러나 우리는 하나님께서 지금 우리에게 여러분 이 마지막 순간이 다가오는 이때까지 내가 한 사람이라도 더 하나님께서 나를 불러주시는, 나를 초청해 주시는 그 자리에 머무는 자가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에 1만 2천이라고, 그래서 결국에는 모두 합쳐서 14만 4천이라고 그렇게 말하고 있지만, 그러나 이것을 이 성경 스스로가 우리에게 이렇게 밝혀줘요. 그 숫자가 도대체 몇 명인지, 하나님께서 정하신 하나님의 숫자가 도대체 몇 명이나 되는지를 성경은 우리에게 이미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9절의 말씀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을 다 모아서 입맞은 성도들을 다 모아놓고 난 이후에 9절 말씀을 보니 이 일 후에 내가 보니, 여기서 나라는 것은 바로 사도 요한이지 않습니까? 요한에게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각 나라와 족속과 백성과 방언에서. 그래. 처음에 시작할 때는 이스라엘 12지파, 그죠? 유다 지파, 그리고 르우벤 지파, 그리고 갓 지파, 그러면서 12지파의 이름이 나옵니다만은, 그러나 이것은 이 마지막 때에 하나님의 백성들, 자, 여기 보면 각 나라와 족속과 백성과 방언에서, 그래요. 이것은 그 12지파만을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이 세상에 하나님께 속한 하나님의 모든 백성, 입맞은 성도들을 우리에게 상징적으로 말씀해 주는 것입니다.
아무도 능히 셀 수 없는 큰 무리가 흰 옷을 입고 손에 종려 가지를 들고 보좌 앞과 어린 양 앞에 서서 큰 소리로 외쳐가로되 구원하심이 보좌에 앉으신 우리 하나님과 어린 양에게 있도다. 하나님 앞에 찬양하는 모습, 정말 이 구원의 은혜, 구원의 사랑, 우리가 얼마나 정말 얼마나 많은 수의 백성들이 하나님께 나오게 되는가 하는 것은 오직 하나님께 달려있어요. 하나님께 달려있어요. 여러분, 그 숫자를 우리가 어떻게 사람의 수로 14만 4천이라 그렇게 우리가 이해할 수 있겠느냐는 것입니다. 그야말로 하나님의 수. 그 하나님의 수는 정해진 수가 아닙니다. 그 수는 아무도 아무라도 능히 셀 수 없는 큰 무리라고 했어요. 그렇죠. 하나님께서는 이 땅에 하나님의 택하신, 그리고 하나님의 그 사랑과 하나님의 은혜를 마음속에 깨닫고 돌아오는 헤아릴 수 없는 수많은 성도들이 있음을 주님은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그것을 걱정할 이유는 전혀 없습니다. 오직 한 가지, 나는 지금 나를 향하신 하나님의 마음을 알고 있는가? 그리고 하나님께서 내게 베풀어 주신 그 은혜와 사랑으로 인해서 나는 하나님 앞에 나가고 있는가? 주님의 그 마음에 합당한 심령으로 내가 주님을 예배하고 있는가? 나도 이렇게 고백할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구원하심이 보좌에 앉으신 우리 하나님과 어린 양에게 있습니다. 여러분, 구원하는 것이 우리에게 있는 것이 아니에요. 여러분, 우리가 믿기 때문에 구원받는다고요? 그것도 아닙니다. 오직 구원하심은 하나님의 은혜에 달려 있습니다. 우리를 구원하시는 은혜는 오직 보좌에 앉으신 우리 하나님과 어린 양에게 있는 것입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하나님의 크신 사랑입니다. 우리가 한 것 아무것도 없습니다. 우리에게 믿음을 주신 것도 하나님이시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오게 하신 것도 우리 주님 어린 양의 보혈로 말미암아 하나님 앞에 나오게 되었다는 사실을 우리는 고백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러니 여러분, 우리가 그 하늘나라에서 어떻게 찬양하겠습니까? 우리가 정말 이 세상에서 그저 예배 드릴 때에 하나님 앞에 찬양하는 그런 찬양으로 하늘나라에서 찬양할 수 있을까요? 절대로 그럴 수 없어요. 우리는 그저 이 세상에서는 찬양한다 해도 그냥 속으로 물르물 하면서 찬양할 때가 얼마나 많이 있어요. 근데 여기는 보니까 큰 소리로 외쳐 가로되 이렇게 찬양을 해요. 구원하심이 보좌에 앉으신 우리 하나님과 어린 양에게 있습니다 하고 그렇게 고백할 것이에요. 정말 온 몸이 전율하여 덜덜덜 떨리듯이 큰 소리로 큰 소리로 하나님을 찬양할 수밖에 없었을 것입니다. 하나님이 은혜를 내게 베풀어 주지 아니하였다면 내가 어찌 이 자리에 있을 수 있을꼬. 정말 그 감격은 우리가 이루 말할 수 없을 것입니다. 찬송은 또 이렇게 이어집니다. 오늘 12절 말씀을 보십시오. 아멘. 찬송과 영광과 지혜와 감사와 존귀와 능력과 힘이 우리 하나님께 세세토록 있을지어다. 찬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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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원토록 하나님을 찬양하는 바로 그곳이 아, 천국이구나. 바로 그곳이 아버지의 집이구나. 오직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이 땅에 존재하는 한 가지 이유는 내가 내 백성을 통해서 나의 찬송을 부르게 하려 함이라 그러셨습니다. 진실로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도 우리 하나님 앞에 이 합당한 찬송을 올려드리는 정말로 영광스러운 하나님의 영광 보좌에 함께 참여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다 되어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십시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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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생각으로, 주님 우리의 그 무엇으로도 우리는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그 놀라운 은혜와 그 사랑을 주님 우리는 다 형연할 길이 없습니다. 무엇으로 무엇으로 우리가 주님의 그 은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하여 부어주신 하나님의 마음, 하나님의 사랑, 아버지 하나님 당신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과 그 보혈을 우리가 무엇으로 다 찬송할 수 있겠습니까? 아버지 하나님, 주님의 은혜가 아니면 우리는 하나님 앞에 나올 수 없는 인생이었는데 우리가 은혜 안에 있는 주님의 은혜를 받았습니다. 우리 주님을, 주님의 그 사랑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아버지 하나님 은혜 안에 들어와 그 은혜 위에 서 있는 은혜를 받았으니 주님 이 세상 환난과 고난과 시련으로 가득 찬 이 세상일지라도 이제는 오히려 이 모든 것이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은혜요, 축복이요, 하나님의 놀라운 인도하심인 것을 또한 깨닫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의 심령 심정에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이 마음, 하나님의 구원의 놀라운 은총이 주여 우리의 심령마다 깨달아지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 우리가 주님의 이름을 부를 때, 주님의 은혜를 찬양할 때 온 몸에 전율이 일으킬 정도로 아버지 하나님 큰 소리로 주를 찬양하며 우리 하나님 앞에 영광을 올려드리는 당신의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왜 우리가 천상 보좌에서만 그렇게 찬양하겠습니까? 이 땅에서도 진실로 우리에게 베푸신 하나님의 은혜를 찬양하고 감사하고 기뻐하고 기도하는 아버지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아가는 당신의 성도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에게 부어주시는 은혜의 비가 지금도 내리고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눈물이요, 하나님의 마음이요, 하나님의 사랑이요, 우리를 두드리는, 우리의 마음을 지금도 두드리고 계시는 하나님의 노크 소리인 것을 깨닫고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는 사랑하는 우리 모든 인생, 모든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님 예수님의 그 놀랍고 그 크시고 그 귀하신 이름 받들어 간절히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아멘.